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신작 게임 아키에이지 워 오늘 오픈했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건너뛰기 하고요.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캐릭터가 한 다섯 개 정도 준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드워프, 그리고 워본, 그리고 누이안, 그리고 엘프, 그리고 하리아란이라는 직업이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선택할 것은 뭐 보통 이제 활병을 많이 선택을 하죠. 저도 요정 느낌으로 리니지 감성에 젖어들어서 엘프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작화는 마음에 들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직업이 있습니다. 환술사가 있고요, 추적자가 있고요, 암살자가 있고 심판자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선택할 것은 요정 느낌이 나는 추적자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역시 블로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체험을 해보셨겠지만 상당히 리니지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자, 어느 정도 비슷해 보이는지 한번 여러 가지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버튼은 상당히 리니지랑 비슷하고요. 네, 공격 대상을 터치를 해서 공격하는 방식도 똑같아 보입니다. 오, 근데 좀 타격감이 좀 있는 게임인 것 같기도 해요. 이번에 나온 것은 검사입니다. 검을 들고 어, 후려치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스킬도 이렇게 세 가지가 처음엔 할 수가 있네요. 자, 이번에는 폭풍 가르기라는 스킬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픽은 상당히 이쁩니다. 역시 이런 류의 게임은 그래픽은 그래도 좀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어, 일단은 마을에 왔고요. 제가 히트투를 해본 사람으로서 평가를 하자면은 히트투보다는 좀 더 재밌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리니지 투엠하고 상당히 비슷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 일단 장착을 해보겠고요. 가속물약 역시 촐기가 있네요. 예, 리니지 유저분들은 다 아시는 촐기가 있고요. 그리고 뭐 드래곤의 구슬 뭐 그딴 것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설정 이런 거 들어가 보니까 어, 와, 이 인터페이스가 너무 똑같아요. 역시 자동 게임인 거는 확인이 되었고요. 일단 점유율이 상당히 좋다는 것입니다. 뭐 작업장이 활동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 피씨로도 피씨판이 나왔기 때문에 또 스무스하게 피씨로 즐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좋지 않은 소식이야. 자네와 내가 잘 기운 사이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
그리고 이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거 보니까 인기는 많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구글 매출 정도가 어느 정도 올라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도적단은 마을의 남은 식량도 모두 약탈해갔어.
일단은 제가 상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가방, 퀘스트, 컬렉션, 던전, 뭐 별자리 연구, 이게 말이죠, 상당히 리니지 투엠하고 비슷하다고 합니다. 아주 그냥 똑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거는 리니지 투엠의 투다 이런 느낌으로 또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고요. 네, 피브이피 창을 통해서 또 피브이 결과를 또 확인하실 수 있고, 조작기 같은 경우는 되게 간단하죠. 린투엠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금방 또 어, 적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히트투보단 낫다는 거. 네, 물론 너무 익숙한 창, 컬렉션 창도 어김없이 있습니다. 아주 그냥 백 퍼센트 따라했다. 너무 좋고, 이 한국 게임은 참 리니지 라이크를 벗어날 수 없는 게 참 슬픈 사실이지만요. 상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도, 어, 무려 사전 예약이 이백만 달성을 했다고 하네요. 보상으로는 뭐 거지 같은 걸 주겠죠. 한번 이것도 보상을 받아보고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곡괭이라는 건데요. 이거 딱 봐도 거-, 곡괭이 같죠? 곡괭이라고 하면 뭐 미르의 전설 같은 경우에도 이 곡괭이 같은 걸로 채집을 가능했었죠. 채광이나 이런 것들이 말이죠. 그리고 이제 뭐 사전 예약 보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상당히 많이 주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 여러분들이 하시면 이런 것도 받아서 쓰실 수가 있게 되십니다. 어, 이거 뭐야? 예, 주문서 딱 봐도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죠. 예, 전투 그거, 어, 리니지에 있는 전투 어쩌고 그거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보상으로 직업 소환권도 주고 있습니다. 예, 변신도 물론 있고요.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어, 레벨 십 활성화 때 뽑을 수가 있네. 어, 그리고 역시 주문서도 있고요. 무기 강화 주문서 이름도 똑같네, 아주 그냥. 근데 아키에이지가 이런 느낌의 게임이었나? 네, 저는 아키에이지를 안 해봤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역시 리니지투와 좀 다를 것 같았었는데 아주 그냥 똑같네요. 그냥 형제라도 믿겠어. 네, 이번에는 랭킹을 한번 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시가 된 지 오늘인데 몇 시간 지나지 않아서 레벨이 어느 정도 찍혀 있을까? 레벨은 확인할 수가 없네요. 뭐 되게 빈약하네. 예, 랭킹 시스템 좀 빈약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또 랭킹이 올라가면은 요런 또 등급 보상이 있는 것으로 또 확인이 되고요. 역시 이것도 동일하네요. 와, 이거 스킬창 하며 스킬책 배우는 거 하며 그냥 완전 판박이네요. 아주 그냥 재밌고요. 예, 이런 느낌으로 또 아래로 뿅 내리면 스킬이 연사가 되겠지? 어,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주 그냥 좋고요. 아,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어, 아래로 내렸다가 위로 올렸다가 아래로 내렸다가, 네, 이렇게 업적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예, 건너뛰기 확인. 바로 요렇게 퀘스트 받으면 아데나를, 아, 미안해요. 아데나가 아니죠. 이거는 아키에이지 워기 때문에. 이야, 시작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컬렉션을 할 수 있는 이런 갓겜. 바로 모자 등록했고요. 오, 레벨 육이 되고 퀘스트 완료를 하니까 탈 것을 줍니다. 탈 것을 뽑아보도록 하죠. 일단 모션 자체는 어, 되게 좋아요. 어, 배열도 좋고. 터치하세요. 응, 한글 오케이도. 이거 뭔데? 어, 페가수스야 뭐야? 어, 메뉴를 터치해볼까요? 터치해가지고 탈 것을 눌러가지고 바로 선택을 누른 다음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딘 투인가봐. 예, 오딘 투인 느낌인데. 오, 그래픽 상당한데요? 이야, 이거 멋있네. 썸네일 각인데 이거? 이열.
이것이 바로 갓게임 아키에이지 워입니다. 어, 되게 게임이 보는 재미가 있네요. 영상이 상당히 많습니다. 스토리가 있고요. 히트투보다 낫고 린투엠보다 좀 나은 것 같은 느낌. 네, 조끼를 장착을 해보고요. 어, 근데 옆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말이거든요. 저만 이렇게 멋진 말이야. 어, 완전 멋있고. 아싸, 바지 컬렉션 등록. 나이스. 네, 드디어 레벨이 십이 되자마자 능력치를 찍을 수 있어요. 이거 어디서 본 시스템인데 아주 그냥 개똑같아. 전직도 할 수 있네요. 네, 바늘, 바늘 그럼 뭐 아무튼. 야, 무료 소환도 있습니다. 직업 소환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짜 구매. 아, 뾰로롱. 연출 건너뛰기는 안 할 수가 할 수가 없죠. 터치하세요. 어, 누구야 너? 마법사 나왔고요. 갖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벨 십이 되면요, 이 이벤트로 준 변신인 거를 이를 뽑을 수가 있어요. 예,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름이 한손검으로 나와있기 때문에 한손검 미만 자, 뭐, 색깔이 뭐지? 오, 나이스. 설마. 아니, 나 지금 궁수인데요? 예, 궁수예요 지금. 어떡하시려고. 야, 연출 마음에 든다. 남자 나왔어요. 남자? 무슨 남자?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어떡하지? 제 궁수하고 싶은데 이런 비현신이 나와버렸네요. 거래소? 거래소도 나왔고요. 자, 이런 비현신을 한번 비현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창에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오, 얘가 전설이야? 야, 너도 진짜 이쁘게 생겼다. 예. 한번 이걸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예. 변신 효과가 이게 끝이야? 와, 이거 괜찮네. 그럼 전직 부름이라는 자동이동 퀘스트를 지원하지 않는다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개꿀잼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